나옵니다. 나와요. 오토바이 탈 때 죽일게요. 자, 이렇게요. 이렇게 먹는 거예요, 형님들. 연막이 좀 먹거든요. 그래서 좀 짱짱한 애 하나를 잡아야 돼요. 하나 혹은 둘을. 조금 화가 나지만, 자.
야 그냥 미친. 야 막 다리를 막 바꿔가면서 쏴.
안녕하세요, 형님들.
미친놈아.
형님들, 유튜브 칸효입니다. 반갑습니다, 형님들. 안녕하세요, 형님.
아니야?
칸효, yes. 자, 이제 저희 팬이 될 사람들을 또 만났는데, 이 사람들 거, 자, 이제 이걸로 저희 이제 연막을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, 형님들. 자, 이거 낚였어요. 낚여버렸지. <laughs> 이거는 제가 의도치 않게 바퀴를 깨다가 낚아먹은 거예요. 자, 알을 갈고, 자, 4패. 안돼! 안돼! 어우, 깜짝아. 자, 이 친구는 안 되겠어요. 제발. 아!